전자레인지에 컵라면 돌리기보다 쉬운 간단 블렌더 레시피 간블레입니다. Solid mode에서 색상 표시하기 part 2. 이번 영상에서는 Attribute 타입, 싱글 타입, 랜덤 타입, 텍스처 타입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Attribute 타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Viewport Shading 판넬에서 Attribute를 선택합니다. 이 color 타입에서 색상을 표시하기 위해서는 해당 object의 color attribute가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Color attribute가 설정되지 않은 경우는 object의 viewport display 항목에 지정된 색으로 표시됩니다. Color attribute를 설정하겠습니다. 원하는 object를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Object Data Properties를 클릭한 후 조금 아래쪽에 Color Attributes 항목을 클릭해서 열어줍니다. 지금은 아무런 attribute도 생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때 인덱스 창 옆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생성할 수도 있지만 첫 번째인 경우는 Interaction mode를 Vertex Paint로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Header에서 color 선택 슬롯을 클릭하고 Color Picker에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vertex들에 칠해주어 원하는 색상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렌더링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싱글 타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Viewport Shading 판넬에서 Single을 선택합니다. 바로 아래 색상 선택 슬롯을 클릭하고 Color Picker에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모든 object들이 선택된 색상으로 표시됩니다. 다음은 랜덤 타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Viewport Shading 판넬에서 랜덤을 선택합니다. 각 object들이 랜덤한 색상으로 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텍스처 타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Viewport Shading 판넬에서 텍스처를 선택합니다. UV 매핑된 이미지를 포함 Material 타입에서 지정된 색상들이 표시됩니다. Solid mode에서 색상을 표시해주는 여러 옵션들 중에서 Attribute, Single, Random, Texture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컵라면 돌리기보다 쉬운 간단 블렌더 레시피 간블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